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칠 장입니다. 이십칠 장에서는 관계에 대한 말씀 몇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죠? 몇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칠 장 십칠 절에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의 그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시고요. 구 절에서는 기름과 향기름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육 절에서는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십구 절에서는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지금 서로 부딪히는 것 같고 충돌하는 것 같지만 이게 서로를 성숙시키고 있는 것이죠. 서로 충성된 권고를 해요. 그게 아픈 책망이에요. 그래서 듣기에 불편하기도 합니다. 써요. 예, 쓴데 속에는 달죠. 그것이 나에게 뭐가 돼요? 되게 아름다운 것이고 마음의 기쁨이 되죠. 그렇죠? 딱 듣기엔 쓰지만 입에 쓰지만 속에는 단 그런, 그런 서로의 권고를 통해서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시죠. 그래서 이것은 물이 얼굴을 비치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게 해주는 관계이고 또 그 과정에서 서로가 닮아가는 관계이고, 그렇죠? 서로가 여기에서 서로의 얼굴을 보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이런 관계가 되게 소중하다라는 걸 기억하는 것이 먼저겠죠. 그렇죠? 여러분, 어떤 관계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관계입니다. 이것이 너무너무 좋은 관계예요. 조금 자세히 얘기하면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만 서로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알고 믿고 신뢰하고 지지하는 관계가 서로가 서로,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의 중심입니다. 이 사람의 현재의 모습이 좀 초라하고 왜곡되고 나빠지고 이렇더라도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니란 걸 알아요. 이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고 아름다운 사람인 걸 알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본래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이런, 이런, 이렇게 돼 있으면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라고 이 사람을 지지해 주는 거죠. 그쵸? 이 사람을 책망함으로 지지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의 원래 모습을 지켜가고 더 좋은 모습이 되도록 이렇게 서로의, 서로를 가꿔주는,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비춰주는, 서로가 닮아가는 이런 관계죠. 그렇죠? 이런 중심의, 서로 간의 중심의 아름다움을 보고 있는 관계면 다시 만날 때 세상에 내가 정신없이 살고 있다가도 아, 그래, 맞아, 이게 맞지, 난 이런 사람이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관계가 되는 거죠. 이런 여러분들의 영혼의 모습을 바라봐주고 그 모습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그 모습을 잃어버릴 때 안타까워하며 여러분들에게 책망할 수 있는 이런, 이런 영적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큰 선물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이런 관계를 맺어가실 수 있었으면 있는 것이 되게 좋다라는 것들을 한번 하시고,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관계가 있다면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필요하다. 부분적으로 안 맞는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이 관계가 정말 소중한 관계다라는 부분들을 먼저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좀 비교치를 보도록 할게요.
요거에 반대로 좀 피해가 되는 관계가 있는데, 다투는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시죠. 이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다투는 여자와, 아, 비, 다투는 여자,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하면서 다투는 여자랑 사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요. 되게 힘들다라고 얘기하시죠. 어, 그 다음에 피곤한 관계 얘기도 나와요. 십사 절에 보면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느니라. 그러니까 자기는 좋은 뜻에서 했는데 나랑은 안 맞아. 그렇죠? 그래서 나를 오히려 불편하게 하는, 그렇죠? 어, 아까는 다투는 관계고 이것은 불편하게 하는 관계겠죠. 또, 어, 나에 대해서 투기, 질투하는 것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사 절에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와 같거니와 투기 앞에서 누가 서리요 라고 하면서, 어, 이 투기가 옛날에 가정문화의 기본을 둔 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독점, 질투, 소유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를 대하는 관계들, 나랑 다투려고 하고 나를 독점하려고 하고 나에게 안 맞는 자기 생각에 좋은 것들 나에게 하고 이런 관계들은 우리 힘들게 하는 관계다라고 얘기해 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건 요 각각에 대한 부분보다 앞에랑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관계, 그러니까 서로를 성장하게 하는 관계도 나를 당장은 불편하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요 관계도 나를 불편하게 해요. 그래서 순간의 감정과 장면만 보면 요게 비슷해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건 전혀 다른 관계죠. 그렇죠? 이걸 잘 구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지금, 나를 지금 힘들게 하는 관계지만 너무 소중해서 지켜가야 되는 관계이고, 그 힘듦에 집중해서 하는 것이 오히려 나를 성장시키는, 나에게 선물이 되는 관계가 있고, 그냥 나를 힘들게야만 하는 관계여서 이건 좀 정리하고 해결해야 되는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힘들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정리하는 것도 아니고, 힘들지만 무조건 참내하고, 참고 감내하는 게 아니라 날 힘들게 하는 관계의 본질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 걸음 더. 아니, 요렇게 일단 하고 하나를 더 살펴보죠. 이십칠 장, 아, 이십일 절에 이 구절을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좋은 관계죠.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칭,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것도 너무너무, 이거 자체도 여러분들이 꼭 추천드리는 구절이에요. 이분, 이 구절을 꼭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사람의 가장 좋은 모습을 알고 있는 사람이, 그래, 넌 그거야. 얼마나 멋있어. 넌 아름다운 사람이야. 야, 네가 그 모습을 지켜가니까 진짜 최고다. 어. 야, 너 왜, 왜 너에 대해서 비하하고 네가 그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 생각해? 너 이만큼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이 사람의 원래 아름다움을 기억하고 그 모습을 칭찬해 주는 사람은 이 사람을 단단하게 만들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와 같은 관계지만 이게 좀 따뜻하게 표현될 때가 있죠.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것 자체로도 여러분들이 묵상해 보셨으면 이렇게 누군가를 단련, 사람을 단련시키는 칭찬을 해주시는 관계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뭐 그냥 뻔한 칭찬들이 아니라 진짜 사람을 단련시키는 이런 칭찬들, 우리가 내서 너무 좋다라는 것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고요. 요것도 같은 패턴으로 좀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는 게, 근데 앞부분에 보면 뭐가 나와요? 원수의 잦은 입맞춤이 나오죠. 그렇죠? 원수의 잦은 입맞춤. 그러니까 나를 단련시키는 칭찬도 되게 듣기 좋은 말이죠. 근데 원수의 잦은 입맞춤도 되게 듣기 좋은 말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뭘 보셔야 돼요? 본질을 구별하셔야 돼요. 어, 그냥 되게 좋네? 라고 해서 이렇게 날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이 좋음의 근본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정말 나를 단, 단련시키고 성장시키는 좋은 관계다라고 하면 소중히 여기셔야 되고, 아, 이거는 저 사람이 나를 이용하려는 것이고 되게 잘못된 어, 좋은 말이야 라고 하면 그것들을 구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합시다. 가장 어, 세 가지로 가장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음, 관계를 우리는 달면 쓰, 삼키고 쓰면 뱉는 관계를 요즘엔 하죠. 그냥 만나서 좋으면은 아 좋다, 만나서 싫으면 아 싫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중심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단, 단데 안 좋은 관계가 있고 단데 좋은 관계가 있고요. 쓴데 안 좋은 관계가 있고 쓴데 좋은 관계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는 무조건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관계를 할 필요도 없고, 어, 단 관계는 멀리하고 쓴 관계가 더 좋다라는 것도 아니고 각각의 관계의 본질을 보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아, 여러분들을 아, 여러분들의 중심의 아름다움을 보고 칭찬으로 여러분들을 단련하며 권, 어, 권고로 여러분들의 변질을 책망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정말 소중한 관계를 기억하시고 그런 관계를 잘 소중히 여기시고 지켜가시고 또 만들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뭐 아쉬워서 한 번 더 강조하면 사람을 성장하게 하는 칭찬, 이런 것들을 우리 꼭 나눌, 우리가 서로 이 칭찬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감사합니다.